우리말 나들이.
내 이름은 수지, 우리말의 비밀을 파헤치는 탐정이죠. 오늘 해결해야 할 사건은?
건데기 없는 맑은 국물 속 숨은 비밀. 구분해서 써야 의미가 맞는 단어를 밝혀라.
국물에 건데기가 없다? 이거 참 난감한 상황이군. 하지만 비밀은 건데기에 숨어있지. 국이나 찌개에 건데기가 없다? 정말 상상할 수 없죠. 하지만 국물 속엔 처음부터 건데기가 없다는 사실, 대신 건더기가 있는 거죠. 발음이나 말 맛은 건데기가 더 좋을지 몰라도 표준어는 건더기라는 사실. 건더기는 음식에 들어가는 국물 이외의 내용물이라는 뜻 말고도 내세울 만한 일의 내용이나 근거라는 의미도 있죠. 말할 건더기가 없다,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. 오늘도 사건 해결. 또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말 탐정을 불러주세요.
우리말 나들이.